네, 안녕하세요. 김동혁TV의 김동혁입니다. 오늘은 로데오 스탬피드 1편 찍었었고요. 네, 김동혁TV가 나온 지 벌써 1개월이 됐습니다. 네, 1개월 전에 첫 영상을 올렸었는데 뭐였더라? 기억이 안 나네요. 네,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2탄입니다. 네, 전에 20 얼룩말 타기가 있었죠? 그러면은 얼룩말로 시작해야 됩니다. 다는 그런 <clears throat> 아, 얼룩말 탔어야 되는데. 얼룩말 탄 게 의미 없는 거잖아. 네, 독수리도 이거를 상자에 까면 많은 돈을 주기 때문에 제가 한번, 나 돈 썼어. 나 쓰지 않을라 했는데. 네, 사자를 한번 타볼까요? 안 돼요. 사자를 타보겠습니다. 이번 판에 사자를 한번 타보죠. 한 판만 더 하면 될 거예요. 아하하. 빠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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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. 코끼리는 모든 걸 부십니다. 업그레이드만 한다면. 로데오 스탬피드를 시작한 지 제가 김동혁TV 시작할 때 것 같거든요. 정글산 우지든 새로운 산 곧 출가됩니다. <coughs> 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타조 타야겠다. 타조로 일단 천에 먼저 가는 미션도 중요하죠. 천에 한번 가.
<laughs> 청갈라 하는데 얼룩말이 있어가지고. 저기 또 있고요. 네, 사자가 잘 안 나오는데 희귀한 사자는 별로 안 나오거든요. 네, 1년 뒤 유튜브를 접게 될까요? 일단 새로운 독수리 좀 먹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. 2000까지 가면은, 오예. 자본가 독수리. 와, 얘 어딜 줄 몰랐다, 지금. 2000부터는 그거거든요. 그거예요, 그거. 얼룩말이 많이 나오고 사자도 많이 나온다는 것.